7월 24일 동창아 밝았느냐 나는 이미 기도한다 새벽 기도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께 고백드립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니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38장입니다. 438장입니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에 허하도다. 할렐루야 찬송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화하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큰 거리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하나님 말씀 에베소서 4장 7절에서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에베소 4장 7절에서 12절 한 목소리로 합독합니다. 우리 각 사람에게 그리스도의 선물의 분량대로 은혜를 주셨나니 그러므로 이르기를 그가 위로 올라가실 때 사로잡혔던 자들을 사로잡으시고 사람들에게 선물을 주셨다 하였도다. 올라가셨다 하였은즉 땅 아래 낮은 곳으로 내리셨던 것이 아니면 무엇이냐. 내리셨던 그가 곧 모든 하늘 위에 오르신 자니 이는 만물을 충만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으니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아멘. 16절입니다. 그에게서 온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아 연결되고 결합되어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아멘. 오늘 수단과 목적 마지막 네 번째 시간입니다. 우리는 직분에 대해서 수단과 목적을 혼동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이 직분에 대해서 우리가 먼저 알아봐야 할 것이 있는데, 직분에는 세 가지 특성이 있습니다. 그 직분의 세 가지 특성이 바로 무엇이냐? 첫 번째로 최고성입니다.
직분은 하나님이 주신 은혜의 선물입니다. 그리고 이 직분은 세상 것이 아닙니다. 영적인 사역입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의 관점에서 볼 때 이 직분은 세상에 가장 높다는 대통령직, 국회의원, 시장직보다 훨씬 최고의 가치가 있는 직분은 영적 사역의 최고의 최고성을 가지고 있다. 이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직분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상 최고의 선물이며 은혜다. 이것을 우리가 알고 최고로 귀한 최고성을 가졌다. 두 번째로 직분은 어떤 특징을 있느냐? 다양성이 있습니다. 원숭이 종류만 200종류가 넘는다고 합니다. 그만큼 동물도 하나의 이름을 가진 동물이 다양한 종류가 있듯이 사람에게도 이 직분의 다양성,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섬세하게 다양한 모습으로 은사와 그리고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섬길 수 있는 다양한 기능들을 각자에게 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다양성을 가지고 나아가면서 교회에서 하나됨의 통일성을 이루며 살아가야 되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직분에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각각 주신 은사들이 각각 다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주신 직분의 종류가 다르다. 그러니 어떤 직분이 더 좋은 직분, 나쁜 직분, 천한 직분, 또 높은 직분 이런 것이 없다. 그래서 직분은 다양하게 높낮이가 아니고 어떤 명예가 아니고 계급이 아니다는 것, 이것을 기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어떤 특징이 있느냐? 고유성이라는 게 있습니다. 은사를 따라 내게 주신 직분입니다. 나에게 주신 직분. 다 각자의 성격과 생활 환경이 다 달랐지 않습니까? 나에게 주신 각각의 재능들이 다 다릅니다. 모든 사람이 다 똑같을 수는 없잖아요. 나름대로 나에게 고유적으로 주신 그런 재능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나만의 은사와 재능으로 섬길 수 있도록 해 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직분에 맞게끔, 내 은사에 맞게끔, 내 재능에 맞게끔 하나님이 주신 겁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서로 직분을 비교할 필요가 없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교회에 제한된 자리에서 이 겸손하게 자신의 자리, 자신의 위치에서 나만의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이 고유한 이 은사와 재능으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잘 섬겨나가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그런데 이 직분에는 세 가지 목적이 있습니다. 많은 목적들이 있지만 오늘 본문 말씀에 이 목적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줍니다. 오늘 본문 말씀 12절 말씀에 보니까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고 이 직분을 주신 목적에 대해서 말씀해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직분을 주신 목적이 뭐냐? 우리는 이 목적을 혼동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 첫 번째가 바로 뭐냐? 바로 성도를 온전하게 해야 하더라는 겁니다. 이 온전하게라는 말은 뭐냐? 카타르티스몬이라는 헬라어입니다. 이 말은 뭐냐? 외과 의사가 뼈 부러진 사람에게 뼈를 맞춰줘야 돼요? 더 어긋나게 해야 돼요? 뼈를 맞춰주는 것. 그리고 그물, 찢어진 그물을 수리할 때 사용되는 단어입니다. 그래야지 고기를 또 잡을 수 있죠. 그리고 또 죄에 빠진 사람을 바로 잡아줄 때 사용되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에게 각각 다 다른 재능과 은사들을 주셨어요. 이 재능과 은사를 가지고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느냐? 성도들을 온전하게 세워줘야 돼요. 죄에 빠진 사람에게는 어떻게 해야 돼요? 죄에서 나올 수 있도록. 그리고 찢어진 사람에게는 다시 뭐예요? 그 그물을 수리하여서 잘 뭐 해야 돼요? 다시 고기를 잡을 수 있도록 그물을 수리해줘야 하고, 뼈가 어긋난 사람에게는 뭐예요? 마음이 삐딱하게 어긋난 사람에게는 뼈를 맞춰주는 외과 의사처럼 삐딱해진 마음을 잘 맞춰줘야 돼. 그런데 함께 뭐 해야 돼요? 동조해버리면 아이고 그러니까 말이야 하면서 맞장구를 치면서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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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문제지 하면서 맞장구를 치고 마음이 삐딱하고 어긋난 사람과 함께 동조하여 당을 지어버리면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성도를 온전하게 세워주고 상처받고 시험 들고 또 여러 가지 고난에 빠져 있는 분들을 세워줄 수 있는 그런 역할들을 감당해야 돼요. 그래서 말씀을 가르치기도 하고 또 때로는 목회자로부터 목양을 받기도 하고 기도해주고 또 다스림을 받는 가운데서 내 인격이 자라나고 부족한 것들이 채워져서 온전한 성도가 될 수 있도록 우리는 세워주는 그 직분의 목적, 이것을 기억하고 살아가야 되더라는 겁니다. 두 번째로 봉사의 일을 하게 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직분은 봉사의 일입니다. 이 직분에 있어서 이 봉사라는 단어가 바로 뭐냐? 헬라어로 디아코니아라는 단어를 씁니다. 이 디아코니아라는 말은 하인이 시중을 들다라는 뜻입니다. 하인이 시중을 들다.
누군가를 군림하거나 누군가에게 지시하고 명령하는 것이 우리가 직분의 목적이 아니라 내가 시중을 드는 겁니다. 나는 하인이다. 그러니 하인으로서 그 사람을 위해서 시중을 들어주는 것이 봉사입니다. 근데 우리는 봉사를 오해할 경우가 있다라는 거예요. 아, 내 힘 가지고, 내가 가진 능력으로, 내가 가진 돈으로, 내가 가진 시간으로, 내 몸으로 직접 와가지고 뭐를 한다, 아니면 돈으로 한다, 이런 생각이 아니라 나는 하인이다 라는 마음을 갖고 시중 듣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살아가야 돼요. 그래서 작은 일이라도 하나님의 일을 우습게 여기지 말고 놓치지 말고 그것들을 잘 시중 들 줄 알아야 되더라는 겁니다. 작은 일을 소홀히 여기지 마시기 바랍니다. 작은 일을 잘 시중 들면 뭐예요? 큰 것을 시중 들 수 있는 날들이 오게 되더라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 오늘 이야기해 주는 것이 바로 뭐냐? 주의 몸된 교회를 세우라는 겁니다. 오늘 말씀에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12절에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합니다. 그리스도의 몸이 뭡니까? 교회입니다. 교회를 세워나가는 것. 직분자는 교회를 파괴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교회를 무너뜨리고 그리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교회를 세워나가야 되더라는 겁니다. 나의 의로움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주님의 몸된 교회가 세워지는 게 중요해요. 근데 어떤 사람은 자기의 의로움을 자꾸 교회에서 세우려고 하더라는 거예요. 자신의 의로움을 세우는 것이 아니라 내가 죽더라도 누구를 세워야 돼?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워나가는 것이 중요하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의 몸된 교회가 세워지는 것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이고 그게 바로 하나님의 공의고 하나님의 질서라는 겁니다. 그래서 몸된 교회가 우선이 되어야 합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하나만 더 말씀을 드리면 오늘 16절 말씀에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교회가 성장이 되어야 할 거 아닙니까? 내게 직분을 주신 것은 자라게 하려고, 세우게 하기 위해서. 자라게 한다는 게 뭐예요? 성장시켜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게 속해 있는 목장, 내가 속해 있는 구역, 내가 속해 있는 교회가 잘 세워지고 잘 자랄 수 있도록 해주는 것, 성장하게 해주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하더라는 겁니다. 교회에서 하나님이 주신 직분은 은혜입니다. 은혜로 각자에게 최고의 직분을, 다양한 직분들을 우리에게, 나에게 고유적으로 주신 겁니다.
이 직분을 가지고 우리가 수단과 혼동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아, 침례받은 지 3년이 되면 아이, 뭐 집사 받을 수 있어. 또 집사 받은 후에 5년이 지나면 안수 집사 될 수 있고 또 5년이 지나면 장로가 될 수 있어. 그래서 빠르면 13년이면 장로까지 달 수 있겠네. 어떤 직분에 대해서 우리가 어떤 기간을 정해놓고 어떤 제도를 만들어 놓고 이렇게 가는 이유가 바로 뭐냐? 그것이 바로 교회의 질서를 위해서 그렇게 만들어 놓은 제도고 편리하게 신앙생활하기 위한 많은 제도들입니다. 이 제도들이 혼동이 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이 제도 안에 우리가 뭐예요? 그 목적을 이루며 나가야 하는 것이지 목적은 제껴놓고 수단만 가지고 일을 하면 안 되더라는 겁니다. 사람은 목적과 수단이 모두가 바르게 세워져 있어야 되더라는 거예요. 서양의 격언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성경을 읽는다는 구실로 남의 촛불을 훔쳐서는 안 된다. 성경을 읽는 목적은 너무나도 소중하지만 너무나 중요한 바른 겁니다. 하지만 수단이, 성경을 읽기 위한 수단이 뭐예요? 촛불을 훔쳐서는 안 되는 거예요. 수단이 잘못됐잖아요. 촛불을, 성경을 읽기 위한 목적 때문에 수단이 뭐예요? 촛불을 훔쳐버리는 그런 잘못된 행위를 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목적을, 이 직분이라는 것을, 직분을 수행하기 위한 목적대로 직분을 수행하기 위해서 수단이 바르지 못하면 안 되더라는 거예요. 직분을 맡기 위해서 누군가와 친분을 가지고 교회에 힘 있는 사람과 가까워지고 그 사람에게 밥을 사주고 그 사람에게 무엇인가를 제공하며 이런 것들이 아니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국회의원들이 다 그렇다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보면은 뉴스에 보면 그러잖아요. 그 직분이 어떤 직분입니까? 국민을 섬기라고 세워주는 선출직들입니다. 기관장들은 다 선출직이에요. 그러니까 국민을 뭐예요? 아까 봉사가 뭡니까? 하인이 시중을 들다. 국민을 시중 들기 위해서 그 직분을 주었는데 그 직분을 뭐예요? 바르게 얻어야 할 건데 수단이 뭐예요? 옛날에 고무신 선거라고 해가지고 막걸리 받아주고 고무신 사주고 뭐 돈 뿌려가면서 여러 가지 서로 네거티브 막 비방 욕설을 상대방의 막 안 좋은 점을 캐내가지고 수단이 바르지 못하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직분에 대해서 수단도 직분도 바르게 우리가 가야 하는데 바르지 못하면 문제가 되더라는 거예요.
공산주의의 정의가 바로 무엇입니까? 목적은 수단을 정당화한다. 이게 공산주의입니다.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는 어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수단을 정당화시켜버리는 것. 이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어떤 수단들을 이것은 합법적인 거라고 정당화시키는 것이 공산주의의 일입니다. 근데 하나님의 방법은 뭡니까? 선한 목적이라도 악한 방법을 사용하지 말라. 이것이 하나님의 방법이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제자들이 싸웠잖아요. 예수님 보좌 좌우편에 누가 먼저 앉을 것이냐. 이것으로 인하여 이 예수님 보좌 좌우편에 앉는 그 목적은 얼마나 중요합니까? 우리가 예수님의 12지파를 다스리는 것보다, 안 그래요? 14만 4천에 들어가는 것보다, 그렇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 보좌 좌우편에 앉는 것이 얼마나 귀중합니까? 그러나 예수님의 보좌 좌우편에 앉는 목적이 있다면 그 목적을 이루기 위한 수단들도 뭐 해야 돼요? 선하고 바르게 사용을 해야 하는 거 아닙니까? 그러나 그걸로 인하여 서로 어떻게 했어요? 수단이 올바르지 않으니까 시기하고 질투하며 싸움밖에는 나지 않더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른 목적, 바른 수단, 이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하더라는 거예요. 내가 직분을 이루기 위해서 어떤 수단이 바르지 못하면 안 되더라는 겁니다. 말씀의 결론을 맺으려고 합니다. 이번 한 주간 동안 수단과 목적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내 삶의 수단과 목적을 혼동하지 마십시오. 내 삶은 목적이 뭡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한 것이고, 내 신앙생활에, 내 삶의 목적이 바로, 내 신앙생활의 목적이 바로 무엇입니까? 말씀과 기도와 찬양 다 나름대로 신앙생활에 귀한 목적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내 가정에서의 하나님의 가정을 주신 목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직분도 목적이 있습니다. 나름대로의 다 제도, 어떤 위치, 어떤 것들을 만든 때에는 다 목적이 있어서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 사람들은 목적에 초점을 맞추는 것이 아니라 수단에 초점을 맞추더라는 거예요. 자꾸 흔히 수단만 바라보니까 그 사람의 신앙을 좋게 평가하더라는 거예요. 그 사람의 목적이 잘못되어 있는데, 목적은 선하지가 않은데 수단이 뭐예요? 선하면 와, 저 사람은 신앙생활 정말 잘한다. 그러니까 목적은 뭐예요? 내가 예배에 참석하는 것이 예배에 한 번도 안 빠지고 참석해.
그러나 진정한 목적은 뭐예요? 내가 예배 하나님과 교제거든요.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고 하나님으로부터 무엇인가를 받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목적과 수단이 충돌이 이루어지니까 여기에서 문제가 생기게 되더라는 거예요. 사람들은 그 사람이 하는 수단들만 보고, 아, 저 집에는 애들이 공부도 잘하고 돈도 잘 벌고, 저 집에는 정말로 서로 소통도 잘하고 부부간에 참 행복하고 다정하고, 이런 수단들만 보고 하나님의 가정을 주신 목적을 이루지 못하는데 수단이 좋아. 또 신앙생활도 목적은 이루지 못하고 수단만 좋으면 사람들은 그 수단만 바라보고, 와, 저 집은 믿음 좋은 집안, 저 사람은 참 믿음이 좋은 사람, 이렇게 평가를 내려버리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외모를 보지 아니하고 우리의 중심을 보신다는 것이 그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수단과 목적을 혼동하지 마십시오. 목적도 바르게 사용해야, 발라야 하고 수단도 바르게 사용해야 됩니다. 목적과 수단이 서로 바르게 돼야지, 어떤 하나 치우쳐버리면, 어떤 거 하나 혼동해서 치우쳐버리면 그것은 바로 잘못된 길을 걸어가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사람을 자꾸 수단만 바라보고 그 사람을 좋다, 나쁘다, 믿음이 좋다, 안 좋다 이런 식으로 평가하지 말고 하나님의 평가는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이 내가 정말로 수단, 이 목적이 바르게 가고 있고 수단이 바르다면 하나님은 우리를 귀하게 평가해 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여러분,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수단도 바르게 목적도 바르게 우리가 양날개를 가지고 나아가면 여러분의 생활과 삶 가운데 놀라운 축복의 역사가 있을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많은 제도들, 그리고 많은 직분들, 그리고 우리의 삶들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모든 것에는 그걸 만드신 목적이 있고 그것을 하게 하신 목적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 목적과 수단을, 그 목적을 이루기 위한 수단을 서로 혼동하여 우리가 어느 한쪽에 치우칠 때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어느 한쪽이 바르지 못하고 어느 한쪽이 잘못된 길로 갈 수가 있습니다. 이 목적과 수단의 양날개를 잘 활용하여 하나님이 만드신 제도, 하나님이 주신 우리의 만드신 목적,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삶의 모든 것들을 바르게 나아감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아름다운 주님의 자녀로 우뚝 설 수 있도록 은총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려옵나이다. 아멘.